안녕하세요. 책을 읽고 한 줄 낭독으로 마음의 평화를 선물하는 책 읽어주는 별쌤입니다. 오늘도 나의 아프고 아름다운 코끼리로 돌아왔습니다. 할 수 있어와 하고 싶지 않아. 내 뇌의 다른 한쪽에서는 오스트리아의 작가 크리스티네 뇌스클링어의 말이 떠오른다. 이 세상에서 반드시 해야만 하는 일은 없다. 죽는 것, 그리고 화장실에 가는 것 빼고는. 마흔 살인 나는 지난 십오 년간 정규직 근로계약서에 사인하고 결혼하고 집을 사고 두 아이를 낳았다. 그중 많은 것이 최종 선택이라는 인상을 남긴다. 나는 나와 같은 인생의 단계를 밟고 있는 친구나 지인으로부터 하고 싶은 일이 있지만 아이, 개, 집, 직장, 결혼 생활 때문에 할 수 없다는 이야기를 듣는다. 점점 더 자주. 나도 그런 말을 했던 적이 있다. 하지만 곧 그게 사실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해낸다. 나는 베를린에 취직하여 집에서 통근할 수도 있고 남편과 아이들과 함께 이탈리아로 이민을 갈 수도 있고 남편과 헤어지고 혼자 세계 일주를 할 수도 있고 저널리즘을 접고 컴퓨터 공학을 공부해 볼 수도 있다. 이 모든 가능한 길을 선택하지 않는 이유는 그것이 불가능해서가 아니라 내가 원하지 않기 때문이다. 안 되는 일은 정말 매우 드물다. 대부분의 경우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자유롭다. 내가 이러한 생각을 어떻게 하게 되었을까? 앞에서 이야기도 했지만 그룹 상담 시간에 같이 상담을 받던 동료 환자가 내 생각에 당신은 트루러닝으로 이사하고 싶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냥 그러고 싶지 않은 거예요. 이사를 취소하세요. 라고 말해준 것이 계기였다. 그 말이 큰 깨달음으로 이어졌다. 나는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할 수 있다. 언젠가 A라고 말한 적이 있다고 해서 그 다음에 꼭 B를 말해야 하는 것은 아니었다.
방향을 바꾸는 것에 대한 대가는 가끔 매우 크고 주변 환경이 꼭 이상적이지도 않다. 하지만 실제로 불가능한 것은 거의 없다. 나는 이런 깨달음 덕분에 커다란 자유를 얻었다. 당신 안에 있는 빛나는 별을 봅니다. 당신은 이미 빛나는 별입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오늘도 축복합니다.